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 GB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수연 강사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받은 문제는 고2, 고1, 그 다음에 중3 이 세 지문으로 나누어진 응용 어법 문제입니다. 저는 이 지문 설명을 고2 학생은 3등급 이상, 고1 학생은 2등급 이상, 중3 학생은 80점 이상으로 등급을 맞춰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문을 먼저 봐주시겠습니까? 자, 제일 첫 번째 지문은 고2 지문입니다. 자, 이 지문에 보시면요. 첫 번째 줄에 wisdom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experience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 그다음 failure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wisdom이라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다음 그 경험은 결국 실패라는 것을 통해서 많이 얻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패를 통해서 경험, 그다음 경험을 통해서 이 지혜를 얻으면 결국은 나는 아주 훌륭하게 성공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제일 첫째 줄에 보면 There's no better teacher than failure라고 되어 있죠. 즉 실패보다 더 나은 선생님은 전혀 없다. 우리가 많은 경험과 많은 실패를 해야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 본인의 사례를 들었습니다. 본인이 D학점을 맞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 D학점을 맞았을 때 자기는 D학점짜리 낙인을 찍힌 학생이 아니라 결국은 어떤 이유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는 D학점을 맞게 되었고 그다음 결국 자기는 그 시험에서 실패를 했다, 낙방을 했다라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 수 있었다는 내용이고요. 그러면 이 경험을 통해서 준비를 하게 되면 자기는 실패를 하지 않고 A 학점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사례를 통틀어서 아주 실패는 중요한 teaching이 된다, teacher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1번 지문에서 보시면 in a way that modest or even spectacular success could not have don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보면 일단은 that 절 속에 지금 1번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modest는 뭐 소소한, 겸손한 정도고요. even 아니면 엄청난 이 말이죠. 그래서 뭐 작게 아니면 엄청난 성공 자체가 행해질 수 없었을 아니면 행해질 수 있었을 방법으로 turned me around. 이 실패는 나를 돌려 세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1번에 대한 체크 포인트를 체크 포인트를 일단은 주어가 성공이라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일단 먼저 포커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could not have done이 맞는지, 그 다음에 could not have been done이 맞는지, 아니면 이 not이 과연 들어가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not이 빠져야 되는 건지를 일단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비교를 했을 때 과연 능동인지 수동인지, 그 다음 문맥적으로 봤을 때 not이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를 체크 포인트 잡았고요. 그 다음에 A번 지문의 2번 같은 문제는 보면 it이 주어죠. 그러니까 it was written on my test, 아주 심플한 문장인데요. 그러니까 it이라는 것은 여기서 말한 D 학점을 얘기합니다. 그럼 D 학점이 내 시험에 마킹이 되어졌다는 표시여서 누구나 수동인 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be동사 PP는 틀린 것은 없고 제가 판단했을 때는 시제 문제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는 과연 was written이 맞는지 아니면 뭐 경험의 의미라 has been written이 맞는지 아니면 had been 대과거이기 때문에 had been written이 맞는지 여기서 포커스를 좀 잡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 고1 지문인데요. 자, 비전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김한빛 선생님, 비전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laughs> 비전이죠. 우리가 그냥 비전으로 많이 말을 하죠. 네, 근데 비전입니다. 그러니까 최종 목표 정도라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전이란 우리의 목표, 최종 목표든 우리의 목표는 like a shooting at a moving target이라고 했죠. 움직이고 있는 과녁을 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까? 뜻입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 철학적인 어떤 지문이기도 하지만 무슨 의미인지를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과녁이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고정된 각도로 총을 쏘게 되면 절대 못 맞추겠죠. 그래서 과녁 자체가 움직이면 저도 따라 움직여줘야 제대로 백발백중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첫째 줄이 아주 많은 주제를 담고 있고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예문이 나오는데 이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There's nothing wrong in modifying your vision. 그러니까 너의 비전을 수정하는 것은 어떤 것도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즉 이 말은 너의 비전을 때에 따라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어디에 따라서요? New reality. 새로운 현실에 따라서요. 그래서 현실이 바뀌게 되면 내가 세워놓은 old 목표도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재빨리 수정을 해서 잘 과녁을 맞춰서 훌륭한 목표를 결국은 성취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지문에서 in ways in which he could not have foreseen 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럼 일단 우리가 흔히 아는 관계대명사 in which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체크 포인트를 잡기 전에 일단 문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In ways in which he could not have foreseen. 자, 이 문장에서요. 자, 보시면 ways라는 것이 선행사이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이런 문장입니다. 그럼 정지영 선생님, 여기 있던 in은 원래 어디, 만약 이 문장이 맞다면 어디에 있었던 것이 which 앞으로 간 걸까요? 이 문장이 맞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그러니까 여기 있던 in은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in은 원래는 맨 뒤에 있던 in이 관계대명사 앞으로 가기도 하죠. 네네네. 그러면 과연 이 foresee라는 동사 자체가 전치사 in을 필요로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가 전혀 필요 없는 건지에 포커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in which가 맞는지, in which가 맞는지 아니면 그냥 which가 맞는지를 포커스로 잡았고 더불어서 foresee라는 단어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foresee라는 단어는 혹시 무슨 뜻입니까? Foresee라는 단어는 예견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예견하다라는 게 foresee 말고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팀장님. 네, forecast가 있죠. 그 다음에 뭐 predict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가 과연 목적어를 바로 취할 수 있는 타동사인지 아니면 전치사 in이 필요한 그런 동사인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디죠? 네네네. C번 지문으로 내려가겠습니다. C번 지문은 교과서 지문이죠. 중등부 중학교 3학년 교과서 지문이고요.
너에게 꼭 맞는 자전거를 내가 선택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꼭 맞는 자전거를 잘 선택해라. 첫 번째 뭐가 나옵니까? 자전거 타입, 뭐 산악 자전거냐, 도보용 자전거냐, 뭐냐, 하이브리드냐, 이런 자전거 타입을 먼저 선택을 해라. 그 다음 단계는 뭡니까? 아, 그러면 자전거 타입을 선택을 했어. 그러면 right bike size죠. 그럼 올바른 사이즈가 뭘까? 그 사이즈를 잘 선택해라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 사이즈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자전거 크기, 사이즈에 맞는 자전거 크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올바른 riding position이 나오죠. 그러면 자전거가 너한테 잘 맞는 사이즈의 자전거 선택이 됐다면 올바른 포지션은 뭘까라고 하면서 4번 문장이 나옵니다. 그럼 4번 문장을 보시면요. Now you have the right bike for you 하고 쉼표가 있죠. 그 다음 it is important to learn the right riding position 이런 문장이 끝납니다. 그러면 지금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 하나, 그 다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절 두 개 사이에 쉼표만 있고 접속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선 그렇습니다. 자, 정재욱 선생님, 이 now라는 것의 품사가 뭘까요? 예, 부사이죠. 부사이면 접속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럼 과연 부사가 있는 이 그냥 주절과 쉼표 뒤에 또 주절이 연결될 수 있는가? 아니죠. 그래서 now라는 것이 과연 맞을까? 아니면 접속사 절이 돼야 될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주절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접속사 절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4번 체크 포인트는 부사인 now가 오는 것인지 아니면 now that이라는 접속사가 오는 것이 맞는지를 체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it turned me around라는 문장이 같이 반복돼서 나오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때는 대동사, 일반 동사일 경우 대동사 do라든지 did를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가정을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could not have done이 나왔지만 사실 could not have까지만 쓰고 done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는 could not have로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다음 2번 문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떤 수학 과목에 특정한 D를 받았고 그 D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학점 D 학점이라는 것 중에 하나인 어떤 과목에서 D를 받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특정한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it이 아니라 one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it이 아니고 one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다음에 3번 문제 같은 경우는 the way, way나 the way라는 선행사가 있으면 관계부사 how 이하의 절이 보통 와서 어떠한 방법으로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foresee라는 개념은 어떤 방법을 예측하다라는 어떤 타동사의 개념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how 또는 in which가 아닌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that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in which가 아니고 which나 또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4번은 말 그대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now라는 부사가 아니라 now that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now를 now that이라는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접속사로 바꾸겠습니다. 난이도와 빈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난이도는 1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대동사 do, do so 이런 어떤 개념이면 쉽게 알 수 있지만 could have 뒤에 pp형으로 왔기 때문에 저도 쉽게 잘 알아차리지 못했기 때문에 난이도 같은 경우는 1번 같은 경우는 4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1번 문제의 빈도는 3으로 하겠습니다. 2번 같은 대명사는 난이도는 사실은 이제 쉽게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2.5로 하겠습니다. 그다음 빈도는 2.5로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문제 기준으로 하면 네, 그렇게 빈도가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3번, 4번 같은 경우는 3번 같은 경우는 아주 많이 나오는 빈도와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4로 주고요. 빈도도 4로 하겠습니다. 4번 같은 문제는 접속사 절이고요. 빈도는 실질적으로 2.5로 하고요. 난이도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접속사가 뭐든지 들어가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난이도도 2.5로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